자, 구백칠십삼의 일 번 보면 원 위에 두 점이 있는데 어, P는 원 위를 돌아다니는 점이야, 맞지? 그래서 피에이비 넓이의 최대가 되도록 P를 잡으래. 그래서 그 P하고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, 이렇게 얘기를 했네. 자, 보면 에이비가 고정된 점이니까 얘 길이는 일정하니까 밑변으로 놔두자고. 그러면 높이의 길이가 최대가 될 건데, 될 건데 높이는 여기서부터 수직거리잖아, 맞지? 수직, 아, 수직으로 자, 이렇게 얘가 높이가 기냐, 얘가 기는, 긴지 아니면 얘가 긴지 이렇게 높이, 높이로 잡을 애들의 최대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. 맞지? 원 안에서 현의 길이가 제일 긴 거는 지름, 맞지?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요 선이 길이가 이렇게 제일 긴 거다 이거지. 높이로 삼기 제일, 제일 길다 이거지. 됐나? 자, 그러면 여기 있는, 여기 있는 점, 요 계산을 하자. 자, 얘한테서 중점 한번 잡아볼게. 중점을 M이라 잡으면 중점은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 되겠네. 맞지? 이 마이너스 삼 콤마 일하고 누구? 원의 중심이 어디 있을 거라고. 원의 중심 여기, 여기 좀 있다 아까. 자, 저기 몇 콤마 몇이야? 마이너스 팔 콤마 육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중심에서부터 원의 이, 이 중심에서부터 원의 중심을 지나는 요 선이 제일 길겠네. 그럼 P가 여기 있으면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가 제일 최대가 나오겠네. 됐나? 그러면 이 P하고, 자, 여기 잡힌 P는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P가 있다 하자. P랑 원의 중심을 지나는 거는 원의 중심과 M을 지나는 거 직선하고 동일하겠네. 맞지? O의 좌표는 원의 중심인 마이너스 팔 콤마 육, 그리고 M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콤마 일 이렇게 되겠어. 자, 이거 두 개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하자. 기울기 얼마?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오가 되니까 기울기가 일이네. 그리고 한 점 지나자. 한 점 예진하자. y 마이너스 일은 기울기 일에 x 플러스 삼 되겠나? 그럼 y는 x 플러스 사가 되겠네. 그래서 a는 일이고 b는 얼마? 어, 사가 되겠어. 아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네. 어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 여기 얼마가 되지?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에이비 값이 다, 자, 다르네. A는 마이너스 일, B는 마이너스 이. 그래서 A 플러스 B를 하면